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경기도 화성시 동탄 이신도시 중심 상업지역, 바로 그 핵심 입지에 들어서는 총 구십육 세대 규모의 주거형 오피스텔 동탄역 루센체입니다. 건물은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삼 층까지, 오피스텔은 지상 삼 층부터 십삼 층까지 배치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 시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 구성은 A부터 E까지 총 여덟 개 타입, 각 타입당 십이 세대씩 균등 배치되어 구조의 다양성과 관리 효율성을 모두 고려했는데요. 모든 타입은 침실 두 개, 거실, 주방, 팬트리, 드레스룸 또는 붙박이장까지 아파트 수준의 실용적인 공간 설계가 적용됐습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오 제곱미터 십팔 평부터 육십팔 점 칠 제곱미터 이십 점 팔 평까지 일, 이인 가구와 신혼부부에게 최적화된 평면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동탄 최초로 약 삼 평 규모의 넓은 발코니 설계가 적용되어 탁 트인 공간감과 라이프 스타일의 여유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도 정말 놀라운데요. 에이아이 기능의 세탁기와 건조기, 중문, 팬트리, 식기세척기, 김치냉장고, 일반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풀옵션 수준으로 모두 무상 제공됩니다. 계약 조건도 매력적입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면 완료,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무이자, 나머지 잔금 삼십오 퍼센트는 입주 시 납부하시는 조건입니다.
계약
동탄 루센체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동탄 인동선역 도보 삼십 초, 동탄역까지는 불과 사 분 거리. 이 정도면 사실상 모든 교통을 걸어서 해결할 수 있는 입지인데요. 현재 동탄역에는 에스알티와 지티엑스 일부 구간이 운행 중이고 앞으로는 동탄트램, 인덕원선, 일 호선 병점 연장, 분당선 연장, 청주공항 광역철도까지 총 일곱 개 노선이 집중되는 광역교통허브로 발전할 예정입니다.
A.
에스알티로 수서역까지 약 십칠 분, 지티엑스에이로 삼성역까지 약 십구 분, 부산까지도 이 시간 내외로 서울 출퇴근은 물론 전국 출장까지 완벽하게 대응 가능한 교통입지인데요. 이러한 인프라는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서 임대수요 안정성과 공실 리스크 최소화로 이어지는 명확한 수익형 가치로 평가됩니다. 이 단지는 단순히 역세권에만 의존한 입지가 아닙니다. 주거환경, 생활 인프라, 직주 근접 수요까지 모두 갖춘 균형 잡힌 입지 조건이 가장 큰 강점인데요. 단지 바로 앞에는 여울공원이 있어 도심 한가운데서도 쾌적한 녹지 환경을 누릴 수 있고 도보 이 분 거리에는 롯데백화점, 씨지브이 등 대형 상업시설이 밀집돼 있어 쇼핑, 외식, 여가까지 모두 한걸음 생활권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바로 옆엔 삼성 에스디아이 사업장이 위치해 이천 명 이상의 상시 근무 인력이 상주하고 있어 고정적인 임대 수요가 이미 확보된 상태인데요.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수익 흐름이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이에 더해 이곳은 정부가 추진하는 K반도체 메가클러스터 핵심 지역으로 지정된 상태이며 이천삼십오 년 고려대학교 의료원 건립 예정지와도 맞닿아 있어 산업, 의료 인프라가 함께 들어서는 국가 성장축에 속해 있습니다. 즉 단기 수요가 아닌 장기적으로 가치가 쌓이는 입지라는 점에서 투자 안정성은 물론 미래 성장성까지 갖춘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이 흔들릴수록 결국 입지와 상품 경쟁력에서 살아남는 소수 자산만이 진짜 가치를 증명하게 됩니다. 동탄역 루샌채 오피스텔은 시간이 지날수록 진가가 드러나는 구조와 입지, 그리고 시장을 견디는 수요 기반이 그 중심에 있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충분히 관심 가져볼 만한 가치 있는 상품입니다. 모델하우스 관람 예약 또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우측 쪽 상단 대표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